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지도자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나오는 것은 신앙만 배우려고 교회에 나오는 건 아니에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잖아요. 신앙만 가르쳤는가요? 생활도 가르쳤어요. 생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가르쳤고, 그 다음에 모세가 죽으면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삼았죠. 어떤 지도자를 세우고 가야 되는지 그것도 배워야 돼요. 모세는 여호수아를 세우고 가서 여호수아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살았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근데 여호수아는 후계자를 세우지를 못했어요. 그 생각을 못한 거야. 내가 죽는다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죽는다는 생각을 했더라면 후계자를 미리서부터 길렀어야 되는데, 신앙이 좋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을 세워놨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어요. 못하니까 사사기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생각대로 살고, 자기 생각대로 사니까 하나님 앞에 죄가 되고, 그 죄가 되니까 하나님 이웃 나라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속국이 되게 하고, 속국이 되니까 농사를 지어도 내게 아니야. 다 뺏어가 버리니까 남는 게 없는 거죠. 다 이웃 나라가 다 가져가 버리니까. 그리고 목숨이 파리 목숨이야. 그냥 자기들 마음에 안 들면 와서 죽이고 가는 거예요. 사람 죽는 게 이게 무슨 뭐 법적으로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속국이 되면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너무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 후손들이 하나님을 찾잖아요. 하나님을 찾고, 응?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를 다시 한번 살려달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서, 사사가 지도자의 지도자, 지도자라는 뜻이에요. 새로운 지도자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거죠. 속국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서 그 사사의 지도 아래서 또 풍요를 누리다가 또 이 사사가 죽으면 또 다시 옛날로 돌아가. 반복이에요. 그래서 또 죄를 져. 자기 생각이 옳은 대로 사는 거야. 예. 근데 그게 하나님께 다 죄가 돼요. 내 생각이 옳은 대로 살면 다 죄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웃 나라가 쳐들어와서 또 다시 속국으로 만들고, 그들이 농사진 거 다 가져가고, 양도 다 가져가고, 여자도 그냥 강제로 이쁘면 끌어가고.
그게 속국의 사람들이에요. 네. 그리고 말 안 들으면 그 자리에서 남자 그냥 칼로 쳐 죽이면 죽는 거예요. 어디다 항의할 데도 없어요. 그게 속국의 생활입니다. 그렇게 비참한 삶을 살다가 또 수십 년이 흐르면서 그런 고통을 당하니까 살 수가 없으니까 우리의 조상의 신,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조상을 생각하는 거예요. 조상의 신 하나님, 조상의 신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하고 부르짖으면 또 다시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또 그들을 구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400년이 걸렸어요. 400년. 400년 동안 이게 반복, 반복. 이게 인간들이에요. 인간들. 미련한 인간들이죠. 인류 역사도 보도 똑같아요. 인류 역사도 똑같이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똑같이 그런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을 경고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사 왕에 대해서 배웠어요. 아사 왕. 오늘 이 말이 아사 왕인데, 아사는 누군고 하면은 아사의 아버지는 아비암, 할아버지는 르호보암, 증조 할아버지가 솔로몬, 고조 할아버지가 다윗이에요. 네. 옛날에는 증조 할아버지까지는 이렇게 한 집에서 산 게 많아요. 옛날에 왜 일찍 결혼하니까. 예. 그리고 더 장수한 사람은 고조 할아버지까지도 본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증조 할아버지가 솔로몬. 예. 그러면 이 아사가 보니까 자기 아버지 아비암하고 할아버지 르호보암이 지도자였는데, 왕이었는데 엉터리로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죄를 져가지고 나라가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다 망해버렸어요. 다 나라가 망해가지고 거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왕이 됐어. 어? 왕이 됐는데 나라를 어떻게 통치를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그런데 이 아사는 어렸을 때부터 신앙 교육을 잘 받았어요. 잘 받아가지고, 그래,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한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그런 거야. 내가 왕이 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할 거야. 그래가지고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 국가를 만듭니다. 그 내용이 지금 여기 나왔어요. 11절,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첫째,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다는 정직. 하나님을 누구를 좋아하시는가 하면은 정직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거짓된 사람 하나님 싫어하셔요. 그 정직한 사람, 다윗을 하나님 왜 좋아하느냐? 정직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을 하나님이 어렸을 때 선택한 이유는 다윗의 그 신앙심을 보고 선택한 게 아니에요. 정직과 성실함 보고 선택했다고 성경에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려면 제일 먼저 보는 성품이 정직한가, 성실한가. 무슨 일이든지 주어지면 힘들든 힘이 들지 않든 꾀부리지 않고 성실한가. 자기 일에 성실한 사람. 남의 눈치 안 보고 사람이 감독자가 있든 없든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한 사람. 주인이 있으면 일을 하고 주인이 없으면 눈치 보고 쉬고 이것저것 핑계대서 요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그런 사람 하나님 싫어하셔요. 그리고 순간순간 임기응변으로 거짓말하는 사람, 그것도 하나님 싫어하셔요. 왜 사울왕이 망했냐? 거짓말했기 때문에. 임기응변으로. 네. 사울왕이 망한 원인은 사무엘 선지자가 지적을 딱 할 때마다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랬으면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 변명만 했어요. 변명, 변명. 변명이 뭐냐? 하나님 보실 때는 거짓말이에요. 정직하지가 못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느냐? 정직한 사람을 좋아하고 거짓된 사람 싫어한다. 겸손한 사람 좋아하고 교만한 사람 싫어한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면 거짓을 버려야 돼. 교만을 버려야 돼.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소용없어요. 나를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 겸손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하나님은 나를 쳐다도 안 봐요. 마귀가 대신 사용하죠. 마귀가 하나님이 척하고 들어가서 그를 사용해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어제 저녁에 집에서 뭐 큰 교회 새벽 기도에 유튜브에 이렇게 올려놓은 게 나와가지고 집사람하고 둘이 그걸 보고 있었어요. 아, 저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큰 교회. 야, 새벽 기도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자. 그리고 둘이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너무 교회가 아름답고, 뭐 우리 교회는 돈이 없어갖고 그냥 색깔이 이렇게 그냥 단순해요, 그냥. 예. 어떤 분이 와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더라고. 시골 교회 온 것 같아요. 그랬대. <laughs> 예.
아유, 시골 교회라도 이렇게 짓게만 해주셔도 감사하죠. 예. 근데 거기는 뭐 색상이 막 인테리어를 고급으로 해가지고 예배당 안에 그냥 아우 무슨 호텔 세미나 룸 같이 멋있게 이렇게 잘 해놨어요. 엄청 크고. 그래서 사람들이 꽉 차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러는데 갑자기 집사람이 그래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왜? 저 교회에 목사님이요, 몸이 목 아래가 짐승이에요. 목 위는 괴물이에요. 그래? 기도해보자. 왜 그러시는가? 저분이요, 하나님이 머리가 엄청 똑똑하대요. 아는 게 많대요. 지식이 많대요. 그래서 설교를 지식적으로 한대요. 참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질 않는데요. 지식으로만 설교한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종 아니래요. 짐승이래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남이 보기에는 화려하죠. 자신이 보기에도 화려하죠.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께 인정 못 받으면. 목회는 지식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 목회지, 사람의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목회가 아니다 말이에요. 인본주의래요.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인본주의래요. 우리 교회는 철저하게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요, 외모만 보고 그 교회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젯밤에 둘이 그런 아, 우리 옛날에 크리스탈 처치 갔는데 그 교회하고 똑같네. 그 교회가 그랬거든요. 그 교회 크리스탈 처치 갔을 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부러워하니까, 하나님 저는 언제 이런 교회 해요? <laughs> 가서 그랬더니 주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종아 부러워하지 마라. 나는 이 교회 한 번도 돌아본 적이 없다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 교회 이단한테 넘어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보기에 좋은 거 아무 소용없다. 하나님한테 인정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모든 지도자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헤롯왕 하나님께 인정 못 받았잖아요. 아무 쓸모없어요.
그 다음 로마 총독 하나님께 인정 못 받았잖아요. 아무 쓸모 없어요. 가룟 유다 예수님께 인정 못 받았잖아요. 아무 쓸모 없어요. 12제자의 반열에 올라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도 아무 쓸모가 없어요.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된다. 그 사람이 구원받는 사람이고 진짜 복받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아사는 정직했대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 성품이. 네. 그 다음 12절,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남색, 동성연애자, 네. 동성연애자를 쫓아냈대요. 이야, 이 옛날에 무슨 놈 동성연애가 있어. 어? 지금 이 시대가 언젠데요. 예수님 오시기 전 한 900년 전, 900년 전. 예수님 오시기 전 한 900년 전이에요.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뒤로 계산하면 3000년 전이라고요. 3000년 전. 그때 무슨 남색하는 자가 있어. 근데 있었나 봐. 많진 않았겠지. 근데 싹 다 찾아내갖고 쫓아내버렸대요. 너희는 이 나라에서 못 살아. 다른 나라로 가. 그리고 다 쫓아내버렸대. 남색, 이거 다 쫓아내야 돼요. 우상 숭배도 없애버렸다잖아요. 조상들이 지은 자기 아버지가 숭배한 우상, 자기 할아버지가 숭배한 우상 싹 없애버렸대요. 저거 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싹 없애버렸어요. 어느 정도인고만요. 이 아사왕의 신앙이 자기 어머니, 친어머니가 아세라상을 섬겨요. 아세라상. 친어머니가, 친어머예요. 그래가지고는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응? 말을 안 들어. 응? 그래가지고 태후의 자리를 폐위시켜버려요. 종하고 먹고 살게만 해주시고 당신은 이제 태후가 아닙니다. 황제의 어머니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평범한 사람입니다. 왜? 영향력이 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숭배하지 말라는데 맨날 아세라상 갖다 놓고 거기다가 기도하고 그러니까 폐위시켜버려요. 보통 신앙이 아니에요, 아사가. 그 다음에 그 우상을 찍어가지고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라버려. 다 태워버려. 백성들이 보는 데서 너네 이런 거 섬기면 다 죽는다. 그래서 싹 태워버려. 그 다음 14절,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렇죠.
변하지 않았대. 죽을 때까지 아사가 변하지 않았대. 그래서 하나님이 야, 너희 아버지를 보니까 엉망이고 너희 할아버지도 보니까 엉망인데 아사 네가 이렇게 나를 잘 섬기다니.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칭찬을 합니다. 역대하 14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사 왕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해요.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그리고 몇 년을 통치하게 해요? 41년. 41년. 41년 동안 왕노릇하게 만들어요. 이거 오늘 꼭 배워가지고 가셔야 돼요. 지도자 하나가 똑바로 탁 세워지니까, 하나님 인정하는 지도자 아사가 딱 세워지니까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 저주가 끊어져. 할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 저주가 딱 끊어지는 거예요. 자기 할아버지 르호보암 우상숭배 갖고 저주받고, 자기 아버지 우상숭배 가지고 저주받았어요. 예? 그런데 그게 다 끊어져. 자기 아버지는요 3년밖에 왕을 못했어요. 3년. 하나님이 죽여버렸어. 그래가지고 3년. 근데 자기는 41년. 자기 할아버지 르호보암도 솔로몬의 아들이죠. 솔로몬의 아들인데 하나님 앞에 죄를 져가지고 18년밖에 통치를 못했어요. 근데 자기는 41년. 자기 고조 할아버지 다윗도 40년밖에 못했어. 자기 고조 할아버지 다윗보다도 1년 더 왕노릇을 했어. 내려오는 저주를 탁 끊어버리고 멋있는 하나님 앞에 지도자가 된 거예요. 성도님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안 생기세요? 우리 가게에 내려오는 저주를 끊어버리고 우리 가정을 하나님 앞에 복받는 가정으로 만들어 놓는 거. 아사처럼 하면 돼요. 그런 멋있는 지도자가 한번 돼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리고 아사가 죽었는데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왕이 돼요. 여호사밧이 아버지의 신앙을 또 닮았어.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또 살아요. 멋있잖아요. 멋있어. 이런 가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가문을, 이런 가문을 만들어 보세요. 각 가정에 여러분이 지도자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우리 가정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지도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이 지도자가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달라져요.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이었죠. 이승만 대통령이 잘못한 거 있어요. 이승만 대통령도 두 번만 하고 딱 내려오지. 에? 어떻게 하든지 더 오래 하려다가 결국은 거기도 데모가 일어나가지고 관뒀는데 그게 잘못이었죠. 그러나 처음 나라를 세울 때는 철저한 그 사람이 기독교 정신으로 세웠어요. 우리나라를. 우리나라가 왕이 통치하는 국가에서 대통령이 통치하는 공화국으로 바뀐 거예요. 자유민주공화국. 그걸 공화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대통령을 선출해서 뽑는 걸 이걸 공화국, 민주주의라고 그래요. 이걸로 바꿔놓은 게 이승만이야. 근데 북한은 김일성이가 지도자가 됐잖아요. 왕이라는 칭호를 안 써요. 거기도 지도자라고 그래요. 김일성 지도자. 어? 그런데 왕조잖아요. 지금 자식들이 해먹고 있잖아. 그건 왕조예요, 왕조. 백성을 다 속이는 거예요. 왕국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봐요. 어떤 지도자가 되냐에 따라서 나라의 운명이 바뀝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성경을 딱 봤을 때 동성연애를 자꾸 매년 올려가지고 통과시키자, 통과시키자, 이런 사람 찍어줘서 되겠냐 그 말이에요. 생각이 있으시면, 성도님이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생각해 보세요. 내 자식이 사위를, 나는 딸만 둘 있어요. 사위를 데려왔는데 여자 자기 친구 사위를 데려왔어. 여자를 데려왔어. 그걸 내가 허용해 줄 수 있냐 이거예요. 아빠 이게 아빠 사위예요 하는데 여자를 데려왔어. 여자를, 딸인데 그걸 허용해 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요, 소돔과 고모라가 이것 때문에 망한 거예요. 동성연애. 인간의 최고의 타락의 극치가 동성연애. 그 다음에 소돔과 고모라가 이것 때문에 망했는데 로마도 이것 때문에 망한 거예요. 로마도. 로마 역사를 공부해 보니까 로마도 이 타락 때문에 망한 거예요. 그 인간이 타락하면 정상적인 이렇게 가정생활 하다가 변태로 변하고, 변태가 타락하면 동성애로 변하고, 동성하는 사람이 더 타락하면은 짐승과 거짓하는 거예요.
이게 타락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때는 볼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 눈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세상을 싹 심판해버려요. 근데 지금 현재 지구가 그래요. 현재 지구가 심판해버려요. 놀란 것은요, 유엔에 근무하고 있는 유엔의 그 사무보는 그것들이 동성연애자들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캄보디아 갔을 때 캄보디아 종교 담당 그 비서가 유엔에서 자꾸 이 법을 허락하라고 한다. 그래야 원조를 해주겠다. 이 동성연애를 허락하지 않으면 원조를 해주지 않겠다. 그래서 자기가 목사로서 도저히 이걸 할 수가 없다고. 그때 우리 교회 와가지고 여기 와서 설교도 하고 갔잖아요. 캄보디아 목사. 그 사람이 캄보디아 종교 담당 비서 실장이에요. 수석 비서관이. 이렇게 유엔이 썩었어요. 유엔이. 동성연애를 유엔에서 하라고 각 나라에 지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헌법으로 만들으라고. 이게 우리 기독교인은 절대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우리는 목숨 걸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대로 안 살면 우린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랑하신 성도님들이 성경 알아야 돼요. 성경. 사사기 지금 새벽에 공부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은 보세요. 삼손 그렇게 엄청난 하나님께 힘과 능력을 받았는데 왜 망해요? 성경 몰라가지고. 아니, 지구상에 내가 볼 때, 책을 볼 때 삼손만큼 힘을 많이 받은 사람이 없어. 근데 성경 몰라가지고 그 힘을 제대로 써먹지도 못하고 죽어요. 아니, 그 큰 운동장에 기둥을 갖다가 힘으로 밀어가지고 그 운동장 전체를 무너뜨려서 그 위에 그 관람객들이 몇천 명이 죽었다, 이렇게 기록돼 있잖아요. 그걸 받치고 있는 그 돌기둥을, 그 큰 돌기둥을 어떻게 사람이 힘으로 밀어요? 못 밀어요. 삼손은 그 힘을 갖고 있었어. 근데 그것을 의로운 데다 썼어. 하나님 뜻에 맞게 썼으면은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힘이었어요. 근데 비참하게 눈 뽑혀가지고 장님돼갖고 죽잖아요. 성경 모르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나신으로서 어겨야 될 법 다 어기잖아요. 술 먹지 말라는데 술 먹고, 머리카락 자르지 말라는데 머리카락 자르고, 그죠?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방인과 결혼하고, 죽은 시체 만지지 말라는데 시체 만지고, 십계명 지키라고 그러는데 안 지키고, 그러니까 죽어버리는 거잖아요.
성경 모르면 누구나 다 당해. 목사도 성경 모르면 자기도 모르게 죄 짓고 다 망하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왜 나오셨어요? 구원받으러 나왔잖아요. 그러면 성경대로 사셔야 돼요. 성경 안 배우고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살면 아무도 구원 못 받아요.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이 성경대로 사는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 너는 내가 사람으로 만들었는데 사람답게 사는구나. 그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사람답게 사는 게 하나님 사랑할 줄 알고 이웃 사랑할 줄 아는 사람. 그게 사람이에요. 하나님도 사랑할 줄 모르고 이웃도 사랑할 줄 모르고 이웃에게 피해만 주는 사람은 짐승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짐승의 율에 처하리니 하고 짐승처럼 다 불 속에다 집어넣어 버리잖아요. 사람을 불 속에다 어떻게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왜 지옥에 떨어지느냐? 짐승 취급받아서 짐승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인간을 타락하게 하는 사람 두 사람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지도자, 하나는 종교 지도자, 둘이 나타나잖아요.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 이 둘이 사람들을 전부 다 타락하게 만들잖아요. 짐승 1번, 짐승 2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배워야 돼요. 성경 배워서 여러분 교회 나오면 성경 가르침대로 사시는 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아사왕처럼 인정받고 내려오는 저주를 끊어버리고 복의 사람으로 바꾸는 줄로 믿습니다.
GOD, GOODTV.